네, 여러분 오늘 인터넷 또 SNS에는 종일 아주 재미난 여러 가지 북한 문제 관련된 시나리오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째 이걸 지금 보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군의 기본계획, <clears throat> 미국은 김정은을 망명시킬 것이다. 말하자면 정권교체 북한의. 그 다음 1, 2, 3, 4, 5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중정상회담에서 이번 4월 6일, 7일 이틀간 있었던 트럼프와 시진핑의 미중정상회담에서 김정은을 망명시키기로 합의를 했다. 망명처는 인도네시아다. 김정은이 망명하고 나면 북한의 신정권은 중국 주도로 수립되는 것을 미국은 용인하고 있다. 말하자면 친중 정권이 수립되는 것을 용인하기로 미국하고 중국이 합의를 봤다. <laughs> 네, 언제 망명하냐? 대통령 선거가 한국에 5월 9일이므로 김정은의 망명 시한은 4월 말이다. 그때까지 김정은이 망명하지 않거나 핵과 탄도미사일 개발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는다면 미국은 북한을 폭격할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 3번은 뭐 옛날에도 뭐 김씨 일족이 망명 계획이 있었다. 4번은 그 망명 계획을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사람은 중국 공산당의 넘버 3인 장떠장 중앙정치국 상무위원이 협상을 할 거다. 망명 자금은 약 40억 달러 정도가 들 거다. 이 망명 자금이 전부 해외에 있는데 미국이 잠깐 그걸 풀어줄 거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미군의 북한 공격 시나리오 이렇게 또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뭐 잠수함과 이지스함에서 북한의 미사일 기지 2, 3, 20 내지 30곳에 토마호크 미사일 300발로 동시에 타격한다. 이 미사일은 사정거리가 3000m, 킬로미터.
속도는 880km per hour. 그래서 야간에 타격할 거다. 김정은은 평양의 50m 지하 벙커에 피신 중이다. 그럼 bunker buster GBU-28, GBU-57로 폭격한다. 그 순간에 Navy SEAL이나 Green Beret, 델타 포스는 평양에 착륙한다. 평양의 지하경도에 들어가 김정은의 사망을 확인하는 이 전략은 최소 3일, 길면 10일까지 걸린다. 정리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4월 말까지 중국이 김정은에게 망명을 설득한다. 설득이 실패하면 미군이 북한을 토마호크로 폭격, 평양을 벙커버스터로 타격. 김정은의 망명 확률 70 내지 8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말고도 이제 북한의 여러 가지 북한의 어떤 북폭이 있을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본 언론과 중국 언론들은 보도 방향은 다르지만 한반도의 여러 가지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 것은 열심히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도쿄 도지사가 북폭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또 오늘은 일본 언론의 보도가 중국이 북한의 국경에 15만 명의 병력을 전진 배치하고 있다는 소문이 확산되고 있다 라고 산케이 신문이 보도했다. 산케이 신문은 워낙 좀 오보가 많은 신문입니다. 산케이가 보도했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 교도통신도 비슷한 내용을 보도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국이 북한과의 국경에 배치한 15만 명 정도의 병력은 북한으로부터 중국으로 넘어오는, 예를 들어서 난을 피해서 넘어오는 사람을 차단하는 게 목표다. <clears throat> 미국 민주당의 리우 미 하원 의원입니다. 테드 리우 캘리포니아주 하원 의원은 9일 자신의 트위터에 미국 대통령에게 알린다. 시리아와는 달리 북한은 핵을 갖고 있고 한국에 포탄을 쏟아부을 수도 있다. 도널드 트럼프 당신이 일을 망치면 한반도에 수백만 명이 죽을 수도 있다.
지난 48시간 동안 도널드 트럼프는 시리아와 한국에 있는 미군에게 해를 줄 수 있는 위험도를 현저하게 증가시켰다. 북폭은 반대다. 이 리우 의원이라는 사람은 지난 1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의회의 승인 없이 핵무기를 사용해 선제 타격할 수 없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한 적도 있다. 그 당시 신문에 꽤 크게 났습니다. 근데 오늘 홍용표 우리 통일부 장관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대북 선제 타격 가능성에 대한 정부 입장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 국가 안보와 국민 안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보고 결정해 미국과 협의할 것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안보의 핵심은 국민 안전을 지키는 것인데 선제 타격의 목표는 북핵 해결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선제 타격이 가져올 다른 여러 문제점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미국과 우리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다. 미국과의 협의는 충분히 잘 될 수 있다. 새 정부 들어서도 한미공조는 계속 유지될 것. 통일부 대변인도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미국의 북한 선제 타격론과 관련해 우리 정부는 모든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겠다는 입장이라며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다. 글쎄요, 저는 이 홍용표 통일부 장관이라는 자가 미국이 대북 선제 타격하려는 움직임을 정확하게 인지를 한 것인지 아니면 일반인들이 얘기하듯이 다만 미국이 선제 타격하면 여러 가지로 보복을 하게 되고 보복은 대한민국이 할 터이고 피해가 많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일반론을 얘기하는 것인지 미국과 입장은 다를 수밖에 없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안보의 핵심은 국민 안전이다. 그러므로 미국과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하는, 저는 이 글을 보고 속으로는 욕을 했습니다. 이 사람 미쳤나?
선제 타격도 당연히 국민 안전에 위해가 되지만 핵폭탄이 개발이 완료되면 그것은 더할 나위 없는 위해입니다. 작은 위해가 있고 큰 위해가 있는데 작은 위해를 가지고 큰 위해를 막는 방법을 곤란하다. 이렇게 나서는 이자는 논리적인가 아닌가? 이자는 왜 이런 얘기를 갑자기 하는가? 혹시 통일부 장관으로서 말하자면 미국이 북폭을 할 것이라고 하는 임박한 구체적 계획에 대해서 인지한 상태에서 지금 거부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일반론을 얘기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핵 문제를 딜링하거나 또는 통일 문제와 관련된 얘기를 할 때 마지막 어느 순간인가는 가면 공포의 순간이 다가오게 돼 있습니다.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홍영표라는 사람은 북폭을 할 때 보복이 있고 보복을 하게 되면 국민 안전에 영향이 있으므로 대북 선제 타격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있다는 이유로 부정적 입장을 필요한 것이 분명해요. <coughs> 미국과 우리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다. 왜 다른지는 모르겠습니다. <coughs> 핵이 개발되면 그때는 노예가 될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더 큰 인명살상을 위협하면서 북한이 사실상 한국의 무장해제를 요구하는 지경으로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야, 무장해제해라. 안 그러면 다 쓸어버리겠어. 그럼 무장해제할 건가요? 나는 홍준표라는 자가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꺼내어서 오히려 국민의 불안을 부채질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소위 북한 정권이 망하는 것을 원치 않는 종북 좌파들의 레토릭이죠. 자유통일을 슬로건으로 하고 있는 보수 정권의 통일부 장관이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작은 위협이 있고 큰 위협이 있습니다. 핵폭탄이 전술핵까지 완전히 실전 배치가 끝나버리면 그때는 끝입니다. 아무런 대책도 없습니다. 무슨 대책이라도 내놓으면서 얘기를 하든지 그냥 단순하게 미군이 북폭을 하면 우리가 피해를 입게 되므로 우리는 생각이 다르다. 그럼 북폭에 반대한다? 언젠가는 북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최종적 해법은 갈등과 공포를 수반합니다. 국민들이 그 갈등과 공포의 밤을 이겨낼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말하자면 민족사적 과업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가 달려있는 거죠. 만일에 국민들이 지레 겁을 먹고 꼬리를 내리고 그야말로 북한의 개꼬리처럼 아양을 떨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끝장입니다. 어떤 경우든 마지막 순간에는 북한은 단말마적 저항을 하게 되죠. 북한은 단말마적 도발을 하게 됩니다. 그 순간까지 우리가 밀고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북한의 김정은이가 정말 단추를 눌러서 도발을 하느냐 마느냐의 순간까지 우리가 김정은이를 밀어붙이지 못하면 북한의 regime change도 없고 김정은이 망명이고 뭐고 이런 모든 얘기가 쓸데없는 얘기가 되죠. 그 긴장을 마지막 순간에 오늘 저녁에라도 북한 애들이 미사일을 쏘고 무슨 장사정포를 쏘고 발광을 할 거다. 정말 서울에서 겁먹은 자들은 도망을 가는 일이 벌어지는 그날 밤이 닥쳐옵니다. 언젠가는. 통일이 그냥 되겠습니까? 통일이 그냥 될 수 없죠. 어떻든 핵폭탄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민족의 장기적 생존은 담보하기 어렵죠. 지금 이따위로 놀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이따위로 놀았기 때문에 투항론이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문재인 후보의 북한에 먼저 알현을 하러 가겠다 이런 거 다 투항론이잖아요. 그 투항을 해서 어쩌자는 겁니까? 돈으로 평화를 사겠다? 진짜 평화일까요? 오늘 미국의 틸러슨 국무장관이 ABC 방송에 출연해서 미국은 북한이 미사일 운반체계 개발에 중요한 진전을 이루고 있다는 점을 가장 우려하고 있다. 북한이 모든 무기 시험을 중단해야 추가적인 대화도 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미국은 비핵화한 한반도를 원하지만 북한 정권을 교체한다는 목표도 갖고 있지 않다.
물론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관련된 모든 옵션을 준비하라고 지시했다. 한반도의 항공모함 칼빈슨호를 얘기하죠. 전단, 항공모함과 두 대의 두 조의 구축함인 것 같은데요. 항모 배치는 매우 신중하게 내려진 결정이다. 제가 어제 Two Korea냐 One Korea냐고 하는 것을 지난 주말에 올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쪽이 선택되더라도 One Korea로 가더라도 Two Korea로 가더라도 어떤 종류의 협상이 가능하거나 어떤 종류의 평화노선이라 하더라도 마지막 순간에 가면 그야말로 내일이 오늘 밤늦게 내일 새벽이라도 전쟁이 터질 것만 같은 공포감이 엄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긴장을 이겨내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그 긴장을 버텨내야 북한의 그 누구라도 김정은을 제거하거나 또는 평화의 방법을 모색하게 됩니다. 만일에 여기서 미리부터 겁먹고 홍종표가 얘기하는 것처럼 무슨 뭐 우리 겁이 나서 안 되겠다 하고 꼬리부터 내리면 협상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이런 따위로 미리부터 꼬리부터 내리고 있는 이런 통일부 장관을 우리가 믿고 있어야 됩니까? 이 개성공단 무슨 그거 가지고 협상하고 할 때 그렇게 비참한 굴욕적인 모습을 보여준 게 잘 되었노라고 왜 지뢰 목지뢰 터진 거 그 사건과 관련해서 잘 되었노라고 대통령한테 말도 안 되는 거짓말 보고를 하다가 저인데 그때도 한번 날카로운 지적을 받았죠. 준엄한 지적을 제가 그때 했습니다마는 이따위 정신으로 무슨 통일을 하냐 이거지. 통일부 장관이 이따위로 무력에 빠져서 되겠습니까? 그래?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한미 간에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오히려 두둔하고 나와야 됩니다. 미국을. 그런데 미국은 폭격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반대야, 이런 따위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발표를 내면서 꼬리부터 내린다. 이러면은 산통 다 깨는 거죠. 이 친구가 정신이 있나 없나 하는 생각을 저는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뭐 당파성의 문제 이런 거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협상을 할 때는 마지막 순간까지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 긴장을 견뎌내는 자가 이기는 거예요. 그 긴장을 견뎌내지 못하면 밀려나 내려오는 거죠.
우리 정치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정치권은 지금 대선하느라고 제정신들이 없죠. 대선하느라고 제정신이 없는데 제정신이 없는 것만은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해야죠. 일본도 저렇게 시끄럽고 중국도 시끄럽고 미국도 시끄러운데 정작 당사자인 대한민국 정치에서는 조용하다, 아무도 말이 없다. 언론들도 뭐 거의 보도를 하지 않는다. 이게 제정신이냐 라고 우리는 느끼죠. 우리나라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럼 정치가들은 왜 발언을 안 하냐? 잘못 얘기했다는 뼈도 못 추리거든요. 애써 모른 척하고 있는 겁니다. 애써 모른 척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정치권은 지금 그렇게 비급해져 있습니다. 아니, 정치한다는 사람이 미중 간에 이번에 북한 문제를 둘러싸고 상당한 정도의 갈등이 있었다. 한반도에 미군의 전략자산들이 집중적으로 배치되면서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모르겠어요? 그건 아무도 얘기를 안 합니다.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를 자처하는 인간들은 지금 그런 지경입니다. 그 긴장을 이겨낼 자신도 없고 그 긴장에 직면하고 싶은, 그 긴장을 직면하고 그 고통의 순간을 견뎌내야 되는데 그게 싫은 거예요. 다 회피하고 있습니다. 문재인도 말이 없고 안철수도 말이 없고 아무도 말이 없습니다. 홍준표만 뭔가 이제 결단의 시점이 왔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을 뿐이죠. 말이 없어요. 문재인도 말이 없고 안철수도 말이 없습니다. 도대체 이런 나라가 어떻게 나라로서의 국가를 유지하고 있는지 궁금하죠. 한국은 이상하게 조용하다는 게 일본 언론의 보도이기도 해요. 온 난리가 터졌는데 미국의 MBC 기자가 한국의 오산 비행장, 미군 비행장까지 날라와서 생방송을 하는 이 마당에 한국 언론은 말이 없습니다. 한국 정치가들도 아무 말이 없습니다. 한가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명색이 홍용표 통일부 장관이 북한의 대북 선제 타격에 미국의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 논리에 부정적 입장을 피력하는, 우리하고 의논해달라. 나는 반대다. 피해가 크다. 그럼 핵폭탄 다 나오고 나면 그때는 피해 안 크나? 핵폭탄은 피해가 없나? 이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죠. 아니, 이건 북한이라는 낡은 달을 휴전선 너머에 두고 있는 우리의 구조적 문제예요. 피하려고 해서 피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건 직면해야 되는 문제인데. 피하려고 한다고 피해지는 문제냐 이게. 아니다 이거지. 그 문재인처럼 돈으로 퍼주고 평화를 얻자? 아니야.
적지 않은 피해가 있더라도 뭔가 결단할 때는 결단해야 되는 거야. 결단 못하면 어떻게 되냐? 노예가 되는 거죠. 달라는 대로 다 줄 거냐? 그런 순간에 지금 대한민국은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wo Korea, One Korea냐, Two Korea냐 하는 얘기도 제가 매우 조심스럽게, 매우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홍영표라고 하는 현직 장관이 그래. 이런 따위의 말라 비틀어진 얘기나 하고 있어서 되겠습니까? 고통의 밤이 다가오고 있다는 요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제 자리에서 지금 앞으로 보면 청와대가 보이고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주인 없는 청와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공기가 맑아서 아침에 찍어놓은 사진인데요. 청와대입니다. 주인이 없습니다. 네, 저쪽이 이제 저 숙소동이죠. 네, 북한산 한번 보십시오. 이게 북한산, 이거는 북악산이고요. 저 왼쪽에서부터 이제 보현봉 끝자락은 안 보이는 것 같고 문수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승가봉, 사모바위, 지금 비봉, 정규재 정자 밑에 있는 저게 비봉입니다. 북한산 자락이 평화롭기를 기원해 봅니다. 고맙습니다.